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DBS 뉴스의 최이슬입니다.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지난 삼월 이십칠일에 개최됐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이 쏠렸던 한대련 탈퇴는 수월하게 진행됐지만 생활도서관 운영 안건은 의견이 맞지 않아 투표가 이루어졌습니다. 김다빈 기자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 진달래관에서 이천십사 년 일 학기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전학대회는 예정보다 삼십육 분 늦은 오후 일곱 시 삼십육 분에 개회됐습니다. 이번 전학대회에서는 총학과 과기대 학생회의 회계보고가 진행되었고 이어 안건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전학대회의 논의 안건으로는 녹지운동장 대여, 게시판 사용 문제, 생활도서관 운영, 마지막으로 이번 전학대회에서 제일 중요할 것으로 예상된 한대련 탈퇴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서로 간에 더 치열하게 의견이 오갔던 것은 생활도서관 운영에 대한 안건이었습니다. 한대련 탈퇴에 관한 안건은 전체 백사십 명 중 찬성 백이 명, 반대 영 명, 나머지는 기권 처리되며 수월하게 통과되었습니다. 반면에 생활도서관 운영에 대한 안건이 논의될 때에는 중간에 정회를 할 정도로 굉장히 오랜 시간 진행됐습니다. 학생 회비가 연관되어 있는 만큼 대의원들 간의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이에 중앙운영위원회에서는 그동안 학생회비로 지급되고 있던 생활도서관의 운영비를 지급 중단할 것인지에 대한 결정을 대의원들의 찬반 투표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투표 결과 찬성 구십육 명, 반대 이십팔 명으로 그동안 생활도서관에 지급되던 학생회비를 지급 중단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제 한대련 탈퇴에 관한 건이었는데요. 어, 물론 우리 재학생분들도 많은 투표를 해주셨지만 결국 저, 탈퇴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은 지금 이 전학대회였었거든요. 근데 이 전학대회에서도 정말 대다수의 많은 분, 대의원들께서 찬성을 해주셔서 무사히 한대련을 탈퇴할 수 있었고요. 저희 총학생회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학우 여러분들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물론 못 알으셔도 저희가 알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상반기 전학대회가 무사히 끝난 만큼 학우들을 위한 정책 및 공약 실현에 총학생회가 박차를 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KDBS 뉴스 김다빈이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산학협력단 주관의 창업특강이 진행됐습니다. 많은 연사를 통해 다양한 주제가 다루어졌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백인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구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산학협력단 주관으로 농심관 백육 호 강의실에서 창업 특강이 열렸습니다. 많은 학우가 참석하여 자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성균관대학교 김일호 교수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창업이라는 주제로 여러 연사가 각자 다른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스마트 신인류의 비즈니스 모델 강의는 최재붕 교수의 부재로 인해 영상으로 대체되었습니다. 강의 중간에는 최승일 부총장도 참석해 최재천 원장의 강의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KDBS NEWS 백인규였습니다.
이상으로 KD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